괴산 문광저수지의 아침은 마치 한 편의 동양화처럼 시작됩니다. 어둠이 걷히기도 전 저수지 수면 위로 피어오르는 하얀 물안개는 마치 흐르는 은하수처럼 골짜기를 따라 유려하게 흐릅니다. 이른 새벽 카메라를 든 사진가들이 하나 둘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자연이 선사하는 이 신비로운 순간을 카메라에 담기 위해 찾아온 것입니다. 문광저수지의 진정한 매력은 시시각각 변하는 풍경에 있습니다. 동이 트기 시작하면 물안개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이 황금빛 실루엣을 그려냅니다. 이 킬로미터에 걸쳐 늘어선 은행나무들이 점차 그 웅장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고 물안개는 마치 하얀 비단처럼 저수지를 감싸 안으며 은행나무 사이로 흐르며 신비로운 장면을 연출합니다. 하늘에서 바라보는 문광저수지의 풍경은 마치 신비로운 천상의 정원을 들여다보는 듯합니다. 새벽녘 저수지의 수면 위로 피어오르는 하얀 물안개는 마치 부드러운 솜사탕처럼 펼쳐지며 대지와 하늘의 경계를 아름답게 흐려놓습니다. 하늘을 향해 천천히 고도를 높여갈수록 지상의 풍경은 점점 더 신비로운 모습으로 변모해갑니다. 마치 구름 위를 걷는 신선이 된 듯한 느낌으로 우리는 자연이 빚어내는 장대한 파노라마를 마주하게 됩니다. 저수지를 따라 늘어선 은행나무들은 물안개 사이로 그 고고한 실루엣을 드러내며 마치 안개바다 위에 떠있는 작은 섬들처럼 보입니다. 동이 트기 시작하면 물안개는 더욱 신비로운 춤사위를 보여줍니다. 은은한 새벽빛을 받아 반짝이는 안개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저수지를 따라 유려하게 흐르고 때로는 소용돌이치며 환상적인 장면을 연출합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이 순간 우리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고요함 속에서 자연의 숨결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습니다. 가을이 깊어갈수록 하늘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더욱 황홀해집니다. 황금빛으로 물든 은행나무들이 물안개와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색이 하모니는 그 어떤 화가도 그려내지 못할 만큼 아름답습니다. 마치 한 폭의 수채화처럼 부드럽게 번지는 물안개는 저수지의 윤곽을 따라 은은하게 퍼져나가고 그 위로 비치는 아침 햇살은 황금빛 물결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새벽 무렵 물안개가 가장 짙게 피어오르는 순간의 광경은 그야말로 환상적입니다. 카메라에 담기는 풍경은 마치 신비로운 천상의 세계를 들여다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산자락을 따라 흐르는 안개는 마치 은하수처럼 부드럽게 흘러가고 그 사이로 보이는 저수지의 물결은 거울처럼 하늘을 비춰냅니다. 이른 아침에 차가운 공기가 만들어내는 물안개는 시시각각 그 모습을 달리하며 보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때로는 두꺼운 이불처럼 저수지를 포근히 감싸 안고 때로는 얇은 베일처럼 가볍게 흩날리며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카메라로 포착한 이 찰나의 순간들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아름답고 몽환적입니다. 하늘에서 바라보는 문광저수지의 풍경은 매 순간이 예술입니다. 자연이 빚어내는 이 신비로운 장관은 우리에게 잠시나마 일상을 잊고 꿈같은 순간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물안개가 만들어내는 이 환상적인 풍경은 마치 천상의 정원을 걷는 듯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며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기억될 아름다운 순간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농업용수 공급을 위해 조성된 문광저수지는 수십 년의 세월 동안 조용히 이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곳은 단순한 저수지를 넘어 괴산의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하는 보물이 되었습니다. 사계절 내내 각기 다른 모습으로 방문객들을 맞이하는 이곳은 특히 가을이 깊어갈수록 더욱 찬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은행나무들은 계절이 무르익을수록 더욱 선명한 황금빛 옷으로 갈아입습니다. 바람이 불 때마다 노란 은행잎들이 하늘하늘 떨어져 마치 황금비가 내리는 듯한 장관을 연출합니다. 저수지를 따라 이어진 데크길은 계절마다 다른 얼굴을 보여주는데, 봄에는 연두빛 새순으로, 여름에는 짙은 녹음으로, 가을에는 황금빛 은행잎으로, 겨울에는 하얀 눈으로 채워져 걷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이곳의 아름다움은 여러 드라마와 영화 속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빨간 풍선, 동백꽃 필 무렵, 더킹 영혼의 군주와 같은 작품에서 문광저수지의 풍경은 로맨틱한 순간을 더욱 빛나게 해주었습니다. 특히 새벽의 물안개, 아침의 황금빛 햇살, 낮의 선명한 가을 풍경, 저녁의 붉은 노을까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갤러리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문광저수지에서 조금만 발걸음을 옮기면 괴산의 또 다른 매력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십 미터 높이에서 시원하게 떨어지는 수옥폭포의 물줄기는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시원하게 적셔주고, 공민왕의 발자취가 남아있는 이곳에서는 역사의 숨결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산막이 옛길은 시간이 멈춘 듯한 고즈넉함을 선사하고, 괴강불빛 정원은 밤이 되면 반짝이는 별들을 지상으로 내려놓은 듯 화려한 불빛으로 가득 채워집니다. 사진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문광저수지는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아침 물안개를 담기 위해서는 일출 한 시간 전에 도착해야 하며 삼각대와 광각렌즈는 필수 장비입니다. 저수지 뚝방 위에서는 안개 속 은행나무의 실루엣을, 뚝방 아래 길에서는 수면과 나무가 만나는 완벽한 구도를 담을 수 있습니다. 푸른 하늘 아래 산자락을 감싸 안은 하얀 물안개는 마치 흐르는 은하수처럼 골짜기를 따라 흐르고, 가을빛으로 물든 산등성이들은 물안개 사이로 고개를 내밀며 마치 섬처럼 떠있는 듯한 풍경을 선사합니다. 현실과 신비가 공존하는 이 경계에서 붉게 물든 단풍은 물안개와 어우러져 한 폭의 동양화를 그려내고, 저 멀리 푸른 산맥들은 구름바다 위로 끝없이 이어져 신비로운 아침의 장관을 완성합니다. 문광저수지는 시간이 만들어낸 걸작입니다. 수십 년간 자리를 지켜온 은행나무들과 매일 아침 피어오르는 물안개, 그리고 계절마다 달라지는 풍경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곳. 이곳에서 우리는 자연이 선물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마치 신선이 되어 구름 위를 걷는 듯한 이 특별한 순간, 당신의 카메라에도 이 찬란한 순간을 담아보시지 않겠습니까? 그럼 다음 여행에서 다시 만나요.